안녕하세요, 부자초년생입니다. 오늘 2월 19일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오늘 이제 국토부에서 중요한 보도자료가 나왔죠. 바로 지역 건설 경기 보완 방안입니다. 제가 한번 오늘 영상을 올리긴 했거든요. 사실 이거는 제가 오늘 이 2월 19일 부동산 대책이 나오기 이전에 지방의 미분양 주택이 계속해서 심각해지고 있기 때문에 그와 관련해 가지고 어떤 부동산 대책이 나올지 제가 2013년도에 한번 그 박근혜 정권 때 이 미분양 그때도 심각했었거든요. 그때 어떤 대책이 나왔는지 소개해드리면서 앞으로 이와 유사한 이제 대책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제 예상은 틀렸습니다. 이번 대책에서는 사실은 그와 관련된 내용이 나오지 않았고요. 그래서 저도 조금 이 실효성, 이 과연 효과적일지에 대해서는 제가 뒤에서 설명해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어쨌든 간에 제 생각은 확실합니다. 어쨌든 간에 지금의 상황에 대해서는 국토부도 이제 정부도 인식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제대로 인식을 하고 있고, 다만 일단 한꺼번에 일단 바로 이제 규제를 완화해주기에는 조금 힘든 것 같고, 처음에는 이번에는 이제 건설사 쪽에 부담을 줄이는 것에 거기에 대해서 집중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지역 개발 활성화 대책이라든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 보시다시피 지하, 산단, 그리고 건설사에게 좀 혜택을 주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이런 것들이 있는 것에서는 좀 의의가 있지만, 사실은 이 거래 활성화 대책, 그러니까 이 공급, 지방의 미분양 대책을 받아줄 수 있는 수요자들을 촉진시킬 수 있는 대책이 전혀 없었다고 저는 판단하겠습니다. 제가 뒤에서 설명해 드릴 거긴 한데 어쨌든 간에 결국 은행에게 돈을 풀면 혜택을 주겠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은행에게 혜택을 주는 것이고, 수요자는 다주택자는 안 된다. LH가 살 거야. 단 분양가보다 저렴하게 살 것이고, 또 이게 무제한 매입이 아니죠. 3,000호만 매입하겠다. 여기도 사실은 이것만 봐도 이게 과연 건설사들이 진짜 원하는 것인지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즉 현재 늘어나고 있는 악성 미분양을 LH가 매수하는 것만으로는 감당이 불가능하고요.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에 찍었죠. 이 영상 제가 보세요. 박근혜 정권 때 그때도 지금과 유사한 미분양이 있었는데 그때 어떻게 미분양 주택을 해소시켜 나갔는지 그 이미 정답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거나 정답도 이제 정부는 알고 있고요. 그런데 이제 타이밍이 지금이 아니다 이렇게 판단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번에 나온 대책만으로 건설사가 LH가 이제 분양가보다 저렴하게 사가라고 이제 건설사들이 큰 리스크를 지고 집을 짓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결국은 계속해서 강조하지만 수요자 촉진책이 나와야 됩니다. 수요자들에게 실질적인 혜택을 줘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금융, 세제 이런 것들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뭐 추진 배경을 보면 제가 앞에서 어쨌든 간에 정부도 지금 현재 상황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뭐 제대로 인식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이것도 건산연에서 지금 이 GDP에도 건설 투자가 영향을 미친다. 그래서 24년 4분기에 GDP가 감소한 것에 있어서 건설 투자가 0.4%포인트를 영향을 줬다. 이거는 제대로 인식을 하고 있는 것 같죠. 그리고 여전히 주택시장에서도 매수 심리가 위축되어 있다. 그래서 수도권과 지방 양극화가 심화되고 있다. 그리고 뭐 지역 경제에 침체되고 있고 지방의 건설사들도 부담을 느끼고 있다. 그래서 뭐 경남 2위 대저건설, 부산 7위 신태양건설, 이것이 이제 법정 관리 들어갔다 하고요. 전북 4위 제일건설도 뭐 부도가 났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에 관련해 가지고 이제 경기 회복 지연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적극적인 정부의 역할이 요구되는 상황이다. 이렇게 적어놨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걸 보고 이렇게 제 상을 적어봤습니다. 주택시장의 매수 심리가 위축되었다. 그러면 촉진을 시켜야 되잖아요. 그리고 양극화가 심각하다. 그럼 양극화를 해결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의 대책이 과연 이 질문에 대해서 답을 줄 수 있는 건지, 저는 의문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 지역 경제 침체되고 있고 지방의 건설사 부담, 이 가중되는 것을 조금 완화해주겠다. 이건 어느 정도 저는 오케이라고 생각합니다. 건설사에게 어느 정도 혜택을 줬거든요. 하지만 결국에 건설사들이 원하는 것은 자신들이 이제 집을 지었다면 그 분양을 받아줄 수요자가 필요한 것인데, 이 수요자가 지금은 1차적으로 뭐 정부가 생각이 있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간에 1차적으로 LH가 일단은 매입을 하겠다. 민간에게 혜택을 줘가지고 사가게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것만으로는 부족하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진짜 적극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인지, 알고도 정답을 있는데 정답을 안 적는 것인지, 모르는 척 하는 것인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이미 연도별 주택 미분양 보면 잘 확대해 볼게요. 2012년 이게 파란 색깔이 이 파란 색깔이 전국이고요. 수도권, 옆에 있는 게 수도권입니다. 이게 전국, 수도권 보이죠? 전국 74,000호였습니다. 그렇게 지금 2013년 6만 호 계속해서 줄여나갔죠. 그러다가 갑자기 2023년 6만 호, 2024년 7만 호. 이게 늘어나는 속도가 정말 빠릅니다. 거의 8,000호가 1년 만에 늘어났거든요. 그러면 2025년 만약에 아무런 정부가 대책을 내놓지 않는다? 그러면 미분양 더 앞으로 심각해질 것입니다. 지금 2008년, 2009년, 2010년, 2011년, 그러니까 이때 지금 8만 원 넘는 이런 수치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각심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제일 더 중요한 바로 이 준공 후 미분양, 악성 미분양이라 하는 준공 후 미분양도 굉장히 늘어나고 있죠. 보시면 2010년도에 4만 호였죠. 2011년 3만 호, 2012년 2만 8천 호, 2013년 2만 1천 호. 그래서 지금 2013년도에 박근혜 정부 때 미분양 대책을 내놓았습니다. 그래서 2024년 이렇게 16,000호 이렇게 계속해서 쭉 줄어들죠. 그러다가 다시 지금 2024년도에 21,000호, 그러니까 23년도가 10,000호, 그러니까 즉 악성 미분양도 불과 1년 만에 1.1만 호가 늘어났습니다. 이게 늘어나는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이번에 나온 대책이 일단은 제 생각에는 사실은 그렇게 효과가 있을지에 대해서는 좀 부정적입니다. 어쨌든 간에 어떤 것들이 나왔는지 좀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켰다 해가지고 지역 개발 사업을 확대합니다. 그래서 뭐 계속해서 사실 잘 될지는 모르겠어요. 철도 지하화, 뭐 산단, 뭐 그린벨트 해제 막 항상 나왔던 것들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저는 모르겠는데 유동성 지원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실집행을 빨리 상반기에 해가지고 집행을 빨리 해주겠다. 지방부동산 시장 회복시켜주겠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계속해서 부정적으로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이건 어느 정도 모르겠어요. 건설사에게 혜택을 줬다. 그래서 뭐 책준 개선했다. 부담금 감면했다. 정비 활성화하겠다. 공사비 현실화하겠다. 조금씩 이제 건설사들의 말을 듣고 있다. 그런 조금 미미하지만 변화된 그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철도 지하화 지금 이번에 나왔던 게 지금 3개가 나왔거든요. 3개 사업. 뭐 철도 지하화 조기, 이런 단어도 사실은 좀 추상적입니다. 가시화를 위해 가지고 우선 추진하겠다. 그래서 뭐 이미 지자체랑 협의가 된 세계 사업 지금 약 4.3조 원 규모로 일단은 이것도 맞죠. 기본 계획 수립을 착수하겠다는 겁니다. 아주 먼 얘기죠. 그나마 이 부산, 대전, 안산. 그래서 부산 같은 경우는 북항 재개발과 연계를 해서 개발을 하겠다는 것이고요. 대전도 대전 조차장역, 여기도 이제 이전을 했죠. 이전을 하고 이제 여기다가 성장 거점을 조성하겠다. 그리고 안산에도 초지역에서 중앙역까지 지금 여기 시유지가 있는데 이거와 함께 역세권 컴팩트시티 이거를 조성하겠다, 이렇게 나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지금 이게 그나마 철도 지하화 특별법 제정 이후에 사업 시행이 본격화되었다. 그런 측면에서는 어느 정도 의미가 있을 수 있겠지만 사실은 이게 실제 사업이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기본 계획 수립 착수죠. 실제로 사업 자금이 투입되기까지는 3년 이상, 그러니까 시간이 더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벌써 언론 신문 기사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정부 재정 지원 없이 상부 개발 이익으로 사업비를 충당하겠다. 여기서도 사실은 조금 의문이 많습니다. 여기에서 정부 지원 없이도 철도 상부와 주변 부지를 통합 개발해서 발생하는 이익을 하겠다는 것인데, 아까 말씀드렸지만 결국은 뭐 개발 얘기를 하는데 결국은 이 건설사들이 돈이 되어야 이 개발 사업에 뛰어들 건데, 과연 이 건설사들이 돈을 벌 수 있게 만들어 줄 것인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질문을 던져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이 부산진 이것도 잘 보면 지금 서울뿐만 아니라 이 철도와는 지금 예를 들어서 지금 동쪽과 서쪽을 서로 단절시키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계속해서 서울시도 여러 가지 단절된 곳을 연계화시키는 작업들을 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이 전국에서도 계속해서 일어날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예를 들어서 북항 재개발 이쪽은 개발이 어느 정도 하고 있는데 지금 원도심 쪽이 너무 낙후되어 있다. 그리고 이 철도 부지가 이 둘을 단절시키고 있기 때문에 이 철도 부지를 지금 이 단절을 연결을 하겠다. 그래서 철도 부지를 이전하고 고밀 개발을 하겠다. 이렇게 일단 계획되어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이 자천역부터 부산진역부터 초량역, 부산역까지 이렇게 쭉 이어지는 이쪽인데, 이쪽에 보면 이쪽이 이제 북항 재개발이죠. 그리고 이쪽이 원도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전도 마찬가지입니다. 대전도 지금 여기 대전 조차장이 있죠. 여기도 철도 부지인데 이거를 신탄진으로 이전시킨 뒤에서 데크로 덮어서 개발을 할 것이라 합니다. 지금 이것도 중리동과 대야동 단절되어 있죠. 근데 이 대야동 쪽에는 이제 산업단지가 있죠. 산업단지랑 주거지가 있고요. 동쪽에도 주거지가 있는데 이것도 지금 이 철도 부지 때문에 단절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을 데크로 덮어서 연결을 시키겠다. 이런 일단은 개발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업무 복합용지를 집중 배치하겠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다 여기 산단 준공업 지역 있죠. 아, 일반 공업 지역이죠. 일반 공업 지역이랑 그래서 이쪽에 개발하겠다는 것이고, 이쪽 은근히 재개발이 지금 많이 있습니다. 여기도 대야동 이런 것도 같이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안산역에서 초지역에서 중앙역까지 지금 약 철로 5.1km를 지하에서 여기는 CUG와 함께 역세권 컴팩트 시티를 개발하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상부 녹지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이 초지역, 고잔역, 중앙역. 이 보시면 이 녹지 공간이 많아요. 이게 CUG거든요. 이곳에다가 복합 개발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이거는 제가 경기연구원 자료에서 가져와 봤는데 지금 안산시에서 별도로 안산선 철도 지하화 용역 내부 자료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위에 지금 이런 식으로 현재는 이런 식으로 녹지 좀 볼까요? 좀 볼까요? 그래서 지금 이런 식으로 이게 다 CUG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사실은 뭐 우리가 직접적으로 투자하기는 조금 거리가 있죠. 이런 식으로 다 여기 보시면 다 이런 녹지 공간이 있습니다. 근데 이곳을 지금 복합 개발하겠다는 것입니다. 역세권 컴퓨터 시티를 만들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여기도 보시면 여기 신도심과 구도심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어떻게 보면 이 두 개를 단절시키는 작업을 단절시키고 있는데 이 단절된 도시 공간의 연계성을 회복하겠다. 그래서 신도시, 구도시 균형적인 발전을 추구하겠다. 그러면 이 구도심에 개발 압력이 있겠죠. 실제로 지금도 보시면 이 구도심 쪽에 재건축, 여긴 또 재건축이 많습니다. 안산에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뭐 첨단 지원시설이라든지 테마공원, 역세권 복합개발, 그리고 주거환경 개선, 여러가지 상업 업무지구, 역세권 복합개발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계획을 세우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멋있게 지을 예정이다. 하지만 말씀드렸지만 이제 기본 계획을 수립을 착수하겠다는 것이고, 실제적으로는 또 항상 그랬듯이 언제 완성될지, 언제 무너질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사실은 미지수가 많습니다. 그리고 역시 보시면 산단, 보상을 또 착수하겠다죠. 사업을 본격화하겠다. 이런 식으로 좀 어떻게 보면 항상 이 정치인들이 정부 정책을 만들 때 쓰길 일단은 당장의 그 계획이랄까요? 이런 것들, 이런 단어들 쓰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게 사실은 좀 메인이거든요. 아까 지방 부동산 시장을 회복 지원을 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수요자 촉진책이 안 나오고 수요자는 LH가 사겠다고 합니다. 그것도 분양가보다 낮은 가격으로 사겠다. 그리고 심지어 꼴랑 3,000원밖에 안 하겠다는 거죠. 최대 3,000원. 무제한 매입이 아니라 3,000원 정도 일단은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사실은 의문이, 이것도 사실은 그겁니다. 그래서 거래를 활성화시킨다 해놓고서는 수요자, 매수자에게는 혜택이 없죠. 여기다 보다시피 지방은행에게 이제 경상성장률 초과 3.8%를 허용을 해가지고 지방의 주담대를 지급 확대할 경우 가계부채 관리 인센티브를 부여하겠다. 그러니까 지방 주담대를 풀면 은행에게 혜택을 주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은행에게 혜택을 주겠다는 것이 이게 수요자한테 혜택을 주겠다는 것이 아니죠. 그래서 이게 실질적인 대책이 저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결국은 앞으로는 다주택자를 위한 실질적인 대책이 필요합니다. 이런 대책이 나왔을 때 한번 저는 의문을 던져보거든요. 만약 수요자 관점에서 일단 생각을 해봅니다. 나라면 살래? 너라면 살래? 왜? 왜 사야 되지? 굳이. 그리고 수요자는 왜 안 살까? 이런 상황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면 사실은 대책이 그렇게 어렵다고 생각이 안 드는데 왜 계속해서 LH를 활용하겠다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저는 이번 대책이 효과가 없을 것이 생각하고요. 결국은 박근혜 정권 때 이미 정답지가 있죠. 이미 그때 미분양 주택을 해소시킨 그 정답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정답지를 결국에는 꺼내야만 할 것입니다. 심지어 이거는 원희룡 전 국토부 장관 때도 LH를 활용해서 미분양 매입을 하는 것에 대해서 엄청나게 맹 비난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게 지금 2010년에 그때 미분양이 심할 때 LH를 통해 가지고 매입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15년 만에 재개를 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2008년도에 5,000가구, 그리고 2009년도에 1,300가구, 2010년도에는 713가구를 매입을 했고, 그 이후로는 이제 LH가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박근혜 정권 때 여러 가지 실수요자들 그리고 투자자들에게 혜택을 줘가면서 이제 미분양 문제를 해소시켰거든요. 그때 박근혜 정권 때는 왜 LH를 활용 안 했을까요? 바보라서 안 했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LH가 매입할 수 있는 것에는 분명히 한계가 있습니다. 이 사람들, 이 LH가 돈이 남아도나요? 지금 여기도 적자인데, 그래서 지금 이전에는 무제한 매입이라 썼던 단어조차도 안 쓰고 3천호라고 일단 한정을 지어놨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있죠. 원희룡 2023년 원희룡 정권 때도, 원희룡이 이제 국토부 장관일 때도 시대착오적이다, 반시장, 반양심적인 얘기다. 그리고 심지어 이 LH 준공후 미분양인 서울 강북구에 있는 칸타빌 수유팰리스 36가구를 LH가 매입할 때 내 돈이었으면 이 가격에 안 산다. 국민 혈세로 건설사에게 이익을 보장해주고 도덕적 해이를 부추기는 꼴이라고 맹비난을 했었는데, 왜 갑자기 정부는 스탠스를 바꿔가지고 LH를 활용하고자 할까요? 그래서 실제로 건설업계에서도 취득세 중과 배제라든지 양도세 부담 완화 이런 것들이 빠져있는 것에서 굉장히 아쉽다. 그러니까 건설사들이 원하는 것이 계속 있는 것을 있는데 안 해주죠. 그래서 실효성이 없다라고 계속해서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나마 지금 건설사들에게 어떻게 보면 혜택을 줬다. 그래서 좀 부담을 덜어줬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 의의가 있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뭐 신규 사업에 대한 개발 부담금 감면, 정비사업 활성화, 뭐 이것도 뭐 용적률 상향 계속해서 나오죠. 그리고 뭐 비아파트, 비주택, PF 보증 지원을 추진하겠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건설사들에게 어느 정도 혜택이 돌아갔다는 부분에서 의미가 있지만 결국은 수요자 촉진책이 안 났다는 점에서 앞으로 계속해서 이제 움직여야 정부가 대책을 내놓아야 할 것입니다. 이번 대책에는 저는 크게 효과가 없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난 영상 한번 앞으로 어떤 부동산 대책이 나올지 한번 같이 봐주세요. 이 영상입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